안녕하십니까. 은행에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한 경력이 있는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 부동산 채널 이백이십 번째 강의입니다. 최근 엘에이치 직원들의 개발 정보를 이용한 농지 투기 사건은 정직하게 살고 있는 대부분의 국민들을 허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국회는 부동산 투기 근절을 위해서 농지 취득 심사를 크게 강화하고 농지에 농사를 짓지 않으면 그 농지를 즉시 처분하게 하며 농업법인의 불법행위에 대해서 무거운 제재를 가하는 등의 농지법 개정안을 마련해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국회를 통과하고 이제는 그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농축산부 보도자료를 근거로 농지관리 개선 법률안의 주요 내용을 심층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 강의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농지 투기 방지를 위해서 마련되어 가지고 칠월 이십삼일 국회를 통과한 농지법, 농어업경영체법, 농어촌공사법의 주요 개정 내용을 다음과 같은 목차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정의 의의 그리고 주요 개정 내용을 살펴보고, 두 번째는 본론으로 들어가서 농지법 개정 내용, 세 번째는 농어업경영체법 개정 내용, 네 번째는 농어촌공사법 개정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법률의 개정 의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농지법 등의 개정으로 농지 취득 자격 심사와 사후관리가 강화되었고, 농업법인의 농지 관련 불법행위에 대한 제재 강화, 부당이득 환수제 도입 등 농지 투기 억제를 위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세 가지 법률의 핵심 개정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지법을 보시겠습니다. 지자체에 농지위원회를 설치를 해서 농지 취득 자격 심사 강화, 농지 이용 실태 조사 정례화 등 사후관리 강화, 불법 행위에 대한 제재 강화 등 투기적 수요를 억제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농어업경영체법 개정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농업법인 설립 시에 사전신고제를 도입을 하고 법인에 대한 실태조사를 강화하고 부동산업 금지 및 금지 행위를 위반했을 때 벌칙과 과징금을 도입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농어촌공사법의 개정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농어촌공사에 농지은행관리원을 설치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해서 농지 현황조사, 감시, 정보수집, 분석 제공 등 농지의 상시관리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농지법의 개정 내용을 소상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농지 취득 자격 심사의 강화, 여기에 대한 개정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지자체가 농지 취득 자격 심사에서 신청인의 농업 경영계획 이행 가능성을 면밀히 파악할 수 있도록 정보 제공 의무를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가 농업경영계획서 작성 시에 거기에 직업이나 영농 경력, 영농 거리 등을 반드시 기재하고 관련 증빙서류 제출도 의무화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농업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할 때 취득 면적, 노동력, 농기계 등 확보 방안, 소유 농지 이용 실태 등에 대해서 기재를 하게 돼 있는데, 여기에 신청자의 직업, 영농 경력, 영농 거리 등을 추가해서 기재를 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한 증빙 서류를 재직증명서나 농업경영체 등록증, 자금 조달 계획서 등을 받아가지고 영농계획 이행 가능성을 면밀히 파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농업경영계획서 의무 기재사항을 기재하지 않거나 첨부해야 할 증명서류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농취증 발급을 제한하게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지금까지는 민원인이 농지취득자격증명원 발급 요청을 하게 되면 현재까지는 지자체의 담당자가 단독 심사를 해가지고 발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이러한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시구 읍면에 농지위원회를 설치를 하고 투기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는 농지 취득 시에 이 지자체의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의무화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지자체 농지위원회 심의 대상 토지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 내에 있는 토지나 그 인접 지역에 있는 토지, 또 농업법인이 취득하고자 하는 토지, 또 공동소유로 그 토지를 취득하고자 하는 경우, 또 관내 거주자가 신규로 그 토지를 취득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지자체에 설치되어 있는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받도록 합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우량농지의 보전 및 농지가 소규모로 쪼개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농업진흥지역 내 농지를 주말농장용으로 취득하는 것을 제한을 하고, 또 주말농장용으로 농업진흥지역 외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에도 주말농장용 농업경영계획서를 별도로 작성해가지고 농지 취득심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신청인이 농지를 단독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공동소유로 사겠다. 이럴 경우에는 지자체가 일정한 제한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지자체가 한 필지 공동소유자 인원수를 칠 인 이하의 범위에서 조례로 정할 수 있도록 하고, 조례에서 정한 공유자 수를 초과할 때는 농취증 발급을 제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농지를 공동소유로 취득할 경우에는 공유지분 비율을 명시를 해야 되고, 또 각자의 위치를 특정하기 위해서 도면 자료 등을 제출을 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우에는 농지위원회의 심사도 받아야 됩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농업법인이 부동산업 등 목적의 사업을 영위하거나 일 년 이상 운영을 하지 않았고 또 시정명령을 받아가지고 삼 회 이상 미이행 시에는 농지를 추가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을 제한합니다. 농지 취득 이후에도 지자체가 매년 일 회 이상 농지 이용 실태 조사를 의무적으로 실시를 해서 농지의 소유, 이용 현황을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투기 목적으로 취득한 농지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강제 처분 절차를 할 수 있도록 신설했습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농취증을 발급받거나 불법적으로 부동산업을 영위한 농업법인에게 신속한 강제 처분이 되도록 일 년의 처분 의무 기간을 부과하지 않고 즉시 처분 명령을 내리도록 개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농지를 용도대로 사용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농지를 농사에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단 일 년의 처분 의무 기간을 부여를 하고 그때도 처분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할 수 있도록 강제 처분 명령을 내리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농취증을 발급받거나 불법적으로 부동산업을 영위한 농업법인에 대해서는 이러한 일 년의 처분 의무 기간을 부과하지 않고 바로 처분 명령을 내려서 즉시 처분하도록 조치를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강제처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행강제금을 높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처분명령 미이행 시에 매년 부과할 수 있는 이행강제금의 산출 기준, 그러니까 토지가액을 지금은 공시지가 기준으로 이행강제금을 부과를 하고 있는데, 향후에는 공시지가와 또 이 토지에 대해서 감정을 해가지고 공시지가와 감정평가액 중 높은 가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이 이행강제금도 그 높은 가격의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굉장히 처벌 규정이 강해졌습니다. 농지 취득 이후의 사후관리 강화 방안 네 번째입니다. 농지 관련 불법행위에 대한 제재가 강화됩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농지를 불법 취득하든지 아니면 불법적으로 임대차하는 등에 대한 위반 사실을 알고도 권유를 하거나 중개하는 행위, 또 중개업소의 광고 행위가 금지가 됩니다. 위반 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은 자에 대해서는 벌금형이 강화됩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지금까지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금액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해당 토지의 공시지가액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 가격이 높으면 그 벌금을 크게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불법 위탁경영, 임대차 등에 대한 벌칙을 강화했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상속이나 팔 년 이상 자경을 하고 이농한 경우에는 만 평방미터 이하의 농지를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속이나 이농에 따라서 농지를 소유한 자가 그 농지를 정당한 사유 없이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농지 처분 의무를 부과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했습니다. 이러한 정당한 사유라 하면은 타인에게 임대를 하든지 아니면 농지은행에 위탁을 해서 임대를 하든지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농지를 처분해라, 이러한 명령을 부과할 수 있다는 근거를 명확하게 했다. 이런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농지 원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지 정보를 종합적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는 세대별로 농지 원부를 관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를 바꿔서 필지별 농지대장으로 전면 개편해서 관리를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세대별로 관리를 했었는데 앞으로는 필지별로 농지대장을 만들어서 관리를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농지 소유자나 임차인은 농지 임대차 계약의 체결, 변경, 해제 시 또는 농축산물 생산시설을 설치했을 때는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시구 읍면의 장에게 농지대장의 변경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삼백 내지 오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농지법 개정 내용을 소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농업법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업법인의 설립 및 운영에 대해서 규제를 강화하겠다. 그 내용을 보시면 농업법인 설립 전에 지자체가 사업 범위 등을 심사해서 농업법인 설립 단계부터 제도의 취지에 적합한 법인이 설립되도록 농업법인을 설립하기 전에 사전 신고하도록 했습니다. 지금은 농업법인을 설립한 후에 지자체에 사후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설립 등기 전에 지자체에 사전 신고를 하도록 바뀝니다. 시군구에서는 심사 결과가 적격인 경우에 신고 확인증을 발급하고 법인은 설립 등기 시에 이 신고 확인증을 제출을 해서 법인 설립 등기를 해야 됩니다. 다음은 농업법인이 부동산업을 영위했을 때 벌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지를 활용하거나 전용한 부동산업을 농업법인이 할 수 없는 사업으로 명시를 하고, 이렇게 금지된 부동산업을 영유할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부당이득을 환수하기 위해서 그 제도를 마련을 했습니다. 다음 농업법인에 대한 개정 내용 두 번째입니다. 농업법인에 대한 실태조사의 실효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타기관이 보유한 과세 및 부동산 거래신고 등의 자료 요청 근거를 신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농업법인에 대한 실태조사 시기를 현행 삼 년에서 일 년으로 단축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농어촌공사법 개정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지은행관리원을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농어촌공사의 기존의 농지은행 사업뿐만 아니라 농지 현황조사 및 정보 분석 기능을 수행하는 농지은행관리원을 설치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을 했습니다. 이러한 농지은행관리원은 매년 전국 농지의 소유, 이용 상황 등을 상시 조사하고 농지 관련 정보를 총괄적으로 수집, 분석, 관리하여 지자체의 농지 취득 자격 심사부터 이용 실태조사 등 사후관리까지 농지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농지의 투기 근절을 위해서 최근 국회를 통과한 농지법, 또 농어업경영체법, 농어촌공사법의 개정 내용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자에 농축산부 홈페이지 보도자료에 게시된 내용을 근간으로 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임대차 보호법, 권리분석 및 배당 사례, 유치권, 법정지상권, 부동산 시사, 금융 등의 주제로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지의 투기 근절을 위해서 마련한 농지법 등의 개정 내용을 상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강의를 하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마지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